거라고 믿습니다. 그쵸 형님?
뭐 그와 같은 수만 한다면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예. 예, 형님은 어떠셨나요?
아, 너무 좋았습니다. 열기가 뜨겁네요.
아, 저희 열심히 한 시간 살려놨는데 갑자기 이렇게. 예.
아니, 너무 좋았어요 오늘. 네, 감사합니다 진짜로.
네, 좋습니다. 예. 형님은요?
저는 뭐 좀 이렇게 따뜻한 얘기 하는 시간이잖아요.
예.
왜 그래요?
아, 영구 형 갑자기 재미 줘요.
아, 야,
예. 아!
여러분 이게 서커스예요. 이게 서커스입니다.
<laughs> 죄송한데 마이크 안 나와요. 뭐 하시는, 왜 취객인가요? 취객? 네. 나오나요? 한번 해보세요. 아저씨, 아, 아줌마? 아, 아줌씨. 안 나와요, 마이크.
마이크가 네.
예. Hey, hey, hey! 예. 예, 지금, 네, 마음껏 사진 찍으시는.
아, 좋습니다. 마음껏 사진 찍어주시고요.
네.
우리 유스데스크 앞으로 또 오늘 첫 공연이지만 또 10회, 100회, 1000회, 10,000회까지 하시기를 기원하는 뜻으로 응원하고 싶습니다.
와, 예.
뭐 어떤 멘트를 해주시길 원하시나요?
아니요, 그냥 좋았어요.
아니, 너무 좋아요.
일단 머리 빼고 다 좋아요.
아, 네.
네. 네, 정모 형도 한 마리.
예, 어쨌든 저희 진짜 오늘 기념비적인 날이라고 생각을 해요. 유스데스크 팀으로서는. 그래서 아마 저희는 평생 잊지 못하는 순간이 되지 않을까.
네.
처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 기억을 할 거고, 여러분들은 수많은 공연을 함께 하시겠지만 여러분들 안에서 좀 재밌었던 공연으로 남아있을 수 있다면 저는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예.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사실 저도 저는 코미디를 좀 많이 해서 아까 범 선배가 얘기한 것처럼 다수의 오프너를 좀 많이 섰습니다. 노들섬에서 빵천국 때도 혼자 이제 멜로가 필요를 도와줬었고, 스낵타운 형들 때도 이제 저 혼자 바람 잡으러 이제 또 사전 오프닝을 열어주러 갔는데, 제가 단독 공연을 혼자서 너무 힘들 것 같고 누군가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좋은 의미로 이렇게 작은 아버지를 만날 줄을 몰랐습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형한테 매우 고맙다고 얘기를 하고 싶고, 두 번째는 저희가 아무리 멋진 공연을 준비해도 딱 한 가지가 없으면 진행이 안 됩니다.
나나?
지금 앉아 계신 여러분들이거든요. 예.
맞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사진 찍어야죠. 예. 자, 그럼 저희 이쪽부터 사진 한번 보실까요? 네, 여기서부터 저기 와, 형 보세요. 마이크 잡았으면 한마디 해주시면 안 돼요? 자, 찍겠습니다. 하나, 둘, 셋, say cheese. 예, 여기도 볼까요? 네, 이쪽도. 자, 하나, 둘, 셋, say cheese. 여기도. 네, 하나, 둘, 셋, say cheese.
네. 마지막으로 혹시 실례 안 되면 저희가 그 뒤에서 이렇게 한번 찍을 수 있는 기회가 있을까요? 혹시 누가 카메라를 찍으시는 분이 계신가요? 아, 저기 계시군요. 놀랍게도. 예.
예, 좀 뛰어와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멀리서 뛰어오고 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해해 주실 수 있나요? <laughs> 약 20초 정도인데요, 여러분.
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 민망하니까 노래 살짝 올려주세요. 너무 민망하거든요. 예.
죄송한데 제가 앞머리가 있었던 적이 없어서 근데 어떻게 넘겨야 되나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저희가 이걸 남겨야 돼서 저희가 앉아서 네.
아, 아.
보실까요? 네, 찍겠습니다. 예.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STAR is BORN이라고 소리 지르겠습니다. 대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찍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STAR is BORN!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자, 그럼 이제 마무리 인사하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STAR is BORN이었습니다.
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再来一遍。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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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together and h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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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ate my face. Fake, fake.